굳이 새로운 화장품을 구매하지 않으시더라도 여러분들이 집에 가지고 있는 제품들을 묽은 순서대로 조금 나열을 한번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화장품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요, 내 피부 타입이 뭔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에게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하는 부분들을 조금 덧대는 설명을 위해서 제품들을 몇 가지 보여드릴 텐데요. 이거는 따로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제품을 조금 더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예시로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들을 조금 더 대입해서 생각을 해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유튜브랑 그리고 Instagram에서 굉장히 많은 화장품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또 지식적인 부분들을 나열을 했잖아요. 생각보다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조금 하게 됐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요즘에 남들 다 하는 그런 주식에 대해서도 다시 공부를 하고 있고, 전문 분야는 아니지만 제 삶에 굉장히 중요한 뭐 운동하기라든지 또 건강식품 챙겨 먹기 같은 것들을 할 때 어, 어려워요. 백그라운드가 없으면 굉장히 이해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제가 화장품에 대해서 그리고 피부 지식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할 때 잘 이해하는 분도 계신 반면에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 그래서 화장품에 대한 접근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는 거고요. 화장품 그리고 피부 타입을 이분법적으로 나누는 게 절대 정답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이야기하는 부분에 상당수의 오류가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영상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화장품에 대해서 정말 아무것도 몰라서 백화점, 올리브영, 그리고 뭐 인터넷에서 화장품 쇼핑을 혼자서 잘 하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한 그런 영상이기 때문에 조금 포괄적인 개념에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설명드릴 거는 토너와 스킨입니다. 같은 제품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요 스킨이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고유명사로 많이 잘 쓰여지고 있죠. 외국 브랜드 제품들을 보셨을 때 꽤 토너 스킨 중에서 이 스킨이라는 명칭을 많이 쓰는 걸 보지 못하셨을 겁니다. 이게 조금 콩글리시적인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스킨 뭡니까? 네. 우리 피부잖아요. 근데 스킨 스킨 이러면 저 외국 사람들이 들었을 때 굉장히 조금 뭐랄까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제 편의상 토너라는 명칭을 이용을 해서 쭉 이야기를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아마 얘 때문에 사람들이 좀 더 많이 헷갈렸을 거예요. 크림 스킨. 일반적인 토너 타입은 이렇게 물처럼 병 안에 들어있는 이런 타입들이고요. 뭐 근래에는 이런 토너 패드라든지 아니면 이런 스프레이 타입의 토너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런 뭐랄까 약간 퍼스트 에센스 같은 에센스 기능이 조금은 가미된 토너, 결국에는 물 타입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그냥 토너로서 인식을 해주시는 게 편합니다. 브랜드마다 제품을 지칭하는 명칭이 굉장히 모호해졌기 때문에 저 같은 사람이야 맨날 화장품을 보는 게 직업이고 일이지만 그게 아닌 분들은 혼란스러울 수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냥 올리브영이나 백화점 같은 데 가서 흔들었을 때 물 타입으로 느껴지는 부분들을 토너, 아, 내가 세안 후에 가장 먼저 발라야 되는 제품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제품들을 다 발라야 되냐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전혀 아니고요. 토너, 스킨 이런 것들을 보셨을 때 본인이 그냥 사용하고 싶은 적당한 가격대, 그리고 브랜드, 사용감 이런 것들을 테스트 해보신 후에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피부 타입에 따라서 제품들을 선택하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뭐 수부지라든지 복합성 이런 것들은 또 복잡하니까 일단 제껴두고요. 가장 대표적으로 건성 피부가 있고 지성 피부가 있죠. 지성 피부에는 상대적으로 여드름성 피부가 많고요. 또 건성 피부에는 상대적으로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 이렇게 좀 크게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지성 피부이시거나 아니면 여드름이 조금 있어서 피부를 좀 케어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벼운 요런 물 토너라든지 아니면은 토너 중에서도 이렇게 뭐랄까요, 조금 더 여드름 케어에 특화된 토너를 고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피부가 건성이고 또 민감성이신 분들은 조금 더 고보습의 퍼스트 에센스라든지 아니면은 조금 수분감이 가미된 그런 토너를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좀 전에 지나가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즘에는 사용 편의에 따라서 한국에서는 굉장한 다양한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혹시 닦토, 흡토 이런 것들 들어보셨나요? 닦토, 닦아서 쓰는 토너, 흡토, 흡수시키는 토너, 이렇게 좀 두 개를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화장솜을 이용을 해서 일반적인 물 토너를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닦아서 쓰는 이런 게 뭐 닦토고요. 따로 화장솜 없이 그냥 손바닥에 덜어서 이렇게 찹찹찹 두드려서 하는 게 바로 흡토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그런 루틴을 보다 간편하게 만들어진 제품들이 뭐 요런 토너 패드 같은 것들이 있고요. 스프레이 타입으로 아예 제품을 아예 뿌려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진 요런 스프레이 타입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에센스, 세럼, 앰플 이런 것들도 굉장히 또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 중에 하나만 여러분들 잘 선택하셔서 쓰시면 되는 제품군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뭐 들어가는 성분이나 컨셉에 따라서 세럼, 에센스, 뭐 앰플 이 중에서 이름을 좀 고르고 있는 것 같아요. 뭐 토너나 로션, 크림 같은 것들에 비해서 고기능성의 제품들이 많고, 십 대 분들이나 이십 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토너랑 보습제만 잘 발라주셔도 피부 관리에 큰 문제는 없으나, 저처럼 이제 삼십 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시는 분들 또는 이십 대 중반부터 아, 나는 조금 더 관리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꼭 에센스, 세럼, 그리고 앰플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셔서 사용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시기에 조금 더 피부 고민이 좀 많이 되는, 뭐 예를 들어서 나는 피부 안색 개선이랑 또 잡티 같은 것들을 조금 신경 쓰인다 하시는 분들은 화이트닝 라인을 추천을 드리고요. 나는 어렸을 때부터 조금 이런 주름 케어에 관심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안티에이징 세럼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그런 거를 찾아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아, 난 다 필요 없고 약간 건조한 것들을 조금 수분으로 확실히 채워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수분 앰플, 수분 세럼, 수분 에센스 이런 것들을 검색을 하셔서 해주시면 돼요. 일단 예시로 어퓨 산뽕나무 잡티 앰플 어떤 거에 조금 더 특화된 앰플인지 느낌 오시죠? 이거는 키엘의 Precision Lifting and Pore Tightening Concentrate 모공 탄력 에센스, 나인 위시스의 하이드라 스킨 앰플 세럼, 웰라주 리얼 히알루로닉 블루 앰플, 뭐 기타 등등의 여러 가지 세럼이 있습니다. 뭐 올리브땡 이런 데 가셔가지고 제품들 보시면서 제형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고, 어렵다, 이게 무슨 제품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 뒤쪽에 보통 보시면 한 소급 포인트가 적혀져 있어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고민에 맞는 앰플, 에센스, 세럼을 찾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아이크림, 아이젤, 뭐 아이세럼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냥 눈 주변에 바르는 약간의 고농축된 <laughs> 비싼 아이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특히나 이런 아이크림 같은 경우에는 또 내가 주름을 다 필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듬뿍 발라가지고 굉장히 많이 얼굴에다가 바르면 오히려 눈 주변의 피부는 굉장히 얇아서 화장품이 부작용을 일으킬 수가 있거든요. 흡수될 수 있는 양은 굉장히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너무 욕심은 내지 마시고요. 이미 생긴 주름은 사실 이런 것들로 쫙쫙 펴주기는 힘들어요. 이제 그런 오히려, 오히려 그런 것들을 막 강조하는 브랜드나 제품들은 의심을 해보셔야 됩니다. 주름을 화장품으로 다 필 수 있었으면 우리 나이 드신 분들도 다 주름 갖고 살 이유가 없잖아요. 아이크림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가격적인 부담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젊으신 분들은 굳이 비싼 돈 주고 제품들을 뭐 구매하실 필요는 없고, 이런 로드샵 같은 경우에도 일반적으로 아이크림은 구색 맞추기에서라도 다 나오기 때문에 이십 대 초반부터 발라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이미 주름이 생겼고 뭐 돌이킬 수 없을 때 더 늙지 않게 관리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브랜드의 아이크림, 세럼 같은 것들을 어, 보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상대적으로 굉장히 저용량인데 가격은 높은 이유는 고농축이라서 그렇다. 그리고 또 오히려 눈가 주변에 이렇게만 살짝 바르는 제품이기 때문에 하나 사두면 오래 쓴다 라고 이해를 하시고 아이크림을 좀 보시는 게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뭐 보습제라고 이야기도 할 수 있는 로션, 에멀전, 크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사실 로션, 에멀전 같은 경우에는 트렌드를 보자면 막 사람들이 즐겨서 사용하는 카테고리는 아니에요. 로션, 에멀전을 바르는 것보다는 차라리 크림을 조금 더 투자를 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한국에서는 한 불과 십 년 전에 막 십사 단계 skincare, 십 단계 skincare 이런 것들이 한참 유행을 할 때 사람들이 이제는 똑똑해져서 그런 것들을 잘 믿진 않아요. 그래서 조금 관심 밖에 밀려난 게 바로 로션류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로션, 에멀전, 또 외국 브랜드들에서는 moisturizer 이런 것들 다 같은 제품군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편할 것 같고요. 그 루틴에 따라서 또는 경제적인 여유에 따라서 차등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견해지만 여러 가지 또 우리가 챙겨 바를 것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굳이 하나를 빼라면 저는 로션, 에멀전 그리고 moisturizer는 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림 같은 경우에는요, 유수분 밸런스를 맞추는데 굉장히 중요한 또 제품군이고, 피부의 보습막, 또 피부 장벽 같은 것들을 탄탄하게 만들어준다는 명목으로 많은 분들이 빼놓지 않고 사용하는 제품군입니다. 또 크게 나누자면 건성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양, 영양크림 같은 굉장히 되직한 제품들을 선호하는 편이고, 지성이신 분들은 상대적으로 조금 제형이 가벼운 젤 타입이라든지 아니면 수분크림 같은 것들을 즐겨 사용하시는 편이고요. 아이오페 슈퍼바이탈 크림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안티에이징 크림입니다. 그래서 다른 수분크림에 비해서는 조금 점도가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프리메라의 알파인 베리 워터리 오일 프리 젤 크림, 바이탈 하이드라 솔루션 바이오 워터 크림, 이런 식으로 명칭에서도 여러분들이 조금 아, 제형을 떠올릴 수 있는 그런 힌트가 남겨져 있으니까요. 그런 것들을 참고하셔서 제품을 고르시면 쓸데없는 제품들 여러분들이 안 사실 수도 있겠다. 그리고 피부 타입에 맞는 제품을 적절하게 고르는 방법을 좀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올리브영 같은 데 가면 테스트를 자유롭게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 사실 skincare는 효과를 거기에서 바로 느끼실 수가 당연히 없기 때문에 들어가셔서 가격 같은 거 확인해 보시고요. 제형을 손등 이런 데 한번 테스트를 해 보시면서 아, 내가 쓸 수 있는 제형이다, 없는 제형이다 라는 거를 좀 인지를 하시거나, 뭐 에센스 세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소구 포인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걸 토대로 여러분들이 뭐 추가적인 리서치를 하거나 구매를 하시는 방향으로 좀 나아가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머릿속에 이런 실타래 같은 것들을 조금 여러분들에게 쉽게 설명을 드리고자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조금 정리가 필요한 부분들이 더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이 유익했거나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들어가세요.